필리핀은 전 세계 유례 없는 청소년 정부 단체를 갖고 있습니다.
전 세계에 유례없는 청소년 정부단체, 바로 상구니앙 까바타안이라 불리는 청소년위원회입니다. 이는 국가가 청소년들에게 국가의 정치에 직접적으로 그들의 의견을 표현하고 그들이 국가의 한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마르코스 재임 시절 필리핀 공화국법 칠천백육십으로 시작돼 코라존 아키노 시절 지방자치정부법 제천구백구십일 호로 설립된 상구니앙 까바타안은 다음 세대의 지도자 개발과 훈련을 도와 그들이 자라 필리핀 정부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돕고 있다고 합니다. 이것은 또한 그들에게 지방자치법을 제정하고 정부 프로젝트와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데 직접 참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 이들이 사회, 경제, 정치, 도덕, 지식 등을 경험하도록 합니다. 현재 필리핀의 모든 빌리지나 바랑가이에는 이 에스케이라고 불리는 청소년위원회가 있습니다. 올해로서 다섯 번째를 맡고 있는 이 선거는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일에 처음 치러져 오는 시월 이십오일 동장선거와 같이 치러집니다. 각 마을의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의 청소년들이 입후보하고 같은 나이의 청소년들이 투표를 통해 선출하는 청소년위원회는 회장, 총무, 재무, 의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당 바랑가이 예산의 십 퍼센트를 할당받아 활동하고 있습니다. 주요 활동 내용은 스포츠 대회, 나무 심기, 지역 청소, 생활 프로그램, 세미나, 건강, 폐기물 관리, 마약 인식, 환경의식 등 다양한 문제에 대한 청소년 정보 전달 등입니다.